이 LDL 콜레스테롤이라고 하는 것은 이 지단백질 안에 있는 콜레스테롤의 양도 되지만 요 옆에 중성지방도 같이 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중성지방은 에너지 소스로 쓰이고 콜레스테롤은 이런 생리학적 작용의 벽돌이나 건축자재 같은 걸로 쓰이는 거예요. 콜레스테롤은 아무리 먹어도 에너지 소스는 되지 않아요. 그래서 이것들이 잘 유통이 돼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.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에 적정 시간이 있어요. 그 적정 시간 동안 존재하면 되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쌓이게 되거나 무리하게 작용이 되면 그게 이제 LDL 이 숫자가 늘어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러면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콜레스테롤의 이 입자의 숫자가 늘어났잖아요. 그러면 그 늘어나는 것을 LDL 콜레스테롤 수치하고 비례가 하는 거예요. 그걸 연관이 된다고 그래요. 그래서 콜레스테롤을 낮추면 이 LDL의 입자의 숫자도 줄어드는 거라고 우리가 간주해도 된다는 거예요. 그게 대부분은 맞아요. 하지만 당뇨가 있거나 비만이 있거나 지방간이 있거나 그러면 그게 안 맞아요. 그러니까 그럴 때는 ApoB도 체크해보고 또 중성지방이 올라간다는 것 자체가 내 몸의 균형이 깨졌다는 거기 때문에 그 중성지방을 올라가지 않도록 그렇게 만들려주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평소에 노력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한테 그거를 가르쳐주는 의사가 없다는 거죠. 왜냐하면 나도 지금 내가 얘기하고 있는 이 내용을 의과대학 다닐 때 들어본 적이 없어요. 그러니까 최근 20, 30년 동안에 이것이 많이 소개가 된 거예요. 이 내용이 일반화되고 그러는 데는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모르실 수밖에 없죠. 또 여러분들에게 전달해야 되는 의사 선생님들도 모르실 수가 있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람마다 다르다, 의사마다 다르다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아요. 그렇지 않고 이거는 이미 진실이 밝혀져 있습니다. 어마어마한 연구가 돼 있어요. 이 LDL 콜레스테롤이 혈관벽 안에 원래도 드나드는데 드나들지만 드나들었다가 다시 나오고 돌아가고 이러면 되는데 여기서 그냥 머물러서 trapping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이게 trapping이 되면 이 바깥에 있는 monocyte가 이 trapping된 것에 의해서 분비가 되는 염증 물질을 보고 그냥 따라와요. 따라 들어와 가지고 이 대식세포가 콜레스테롤 입자를 삼키고, 이 삼켰는데 소화가 안 되죠. 곪죠. 그러니까 이 곪는 걸 foam cell이라고 그래요. 거품세포. 그럼 이게 그냥 있느냐? 그냥 안 있죠. 얘를 또 분리하려고. 왜냐하면 얘들은 악의 세력이니까 이걸 우리 몸에서 분리를 해야 되니까 이 밑에 이거 한국말로 뭐라 해야 되나? Smooth muscle cell 이런 놈들이 와가지고 얘를 감싸 돌아갖고 아 이게 들어오지 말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만일 이런 세포들이 얘를 똘똘똘똘 포위를 해가지고 못 나오게 하면 실제로 문제가 안 될 수도 있어요. 그러나 이 벽이 하다 보면 얇아질 수도 있고 안에 곪다 보니까 압력이 올라가고 그럼 터지죠. 터지면 이때부터는 걷잡을 수 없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 안에서 혈전이 생겨요. 그러니까 이게 99% 막혀 있을 때만 병이 아니고 10% 좁아져 있는데도 여기가 터지거나 아니면 갈라질 수도 있어요. 여기가 까질 수도 있어요. 그럼 여기 혈전 생겨갖고 여기 순식간에 막히는 거예요. 이런 거를 인간들이 다 해부학적인 거, 방사능학적인 영상 검사 이런 걸로 또 해서 50년, 100년의 역사를 걸쳐갖고 선구자들이 다 밝혀낸 거예요. 그분들의 그 수고로움과 그 위대한 업적을 우리가 다 모르고 있는 것뿐이죠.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것들을 칼럼으로 써서 여러분들과 만나기 위해서 이제 제 나머지 인생을 한번 써볼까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